지금 제가 어저께 그 캘린더 얘기했잖아요. 이천이십삼 달력, 이천이십삼 달력 이렇게 했는데 그거 웃긴 거야. 웃긴 게, 왜 웃겼냐면 그 달력에 그 출판사가 어디였냐면 더 휴먼이야. 더 휴먼. 휴먼이 뭐죠, 여러분? 사람이죠. 더 휴먼. 야, 이 문재인 하면 사람, 야, 그게 사람 중심의 철학, 그 주사파에서 나온 거라고 하는데 왜 친문들이 자꾸 사람, 그렇게 그 사람의 목을 매니? <laughs> 그래서 제가 되게 웃겼는데, 근데 그게 심심해서 더 휴먼을 검색을 해봤어요. 더 휴먼을 검색을 하다 보니까, 야, 놀라운 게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여러분, 이런 게 있었더라고요. 문재인 전 대통령 헌정 전시장이 있었어. 헌전, 헌정 정, 전시가 있었어요. 헌정 전시. 올해, 올해 오월 달에 문재인 헌정 전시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기획자가 누구냐면요, 문다혜 씨예요. 그리고 이 전시의 제목이 뭔 줄 아세요? 달의 기억이에요. 달의 기억. 달의 기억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이 전시에서 여러분 전시를 가, 이 전시에서 뭐를 볼 수 있었냐면 이런 걸 볼 수 있었어요. 이런 그림들. 이런 그림들, 이런, 이런 그림들이 걸려있는 이 전시회를 했습니다. 이야. <laughs> 아니, 저 전시회 여러분, 나름 성공적인 전시회였어요. 보니까 사람들이 적게 가질 않았어. 이야, 이게 팬덤인가? 이게 팬덤이 있으면 별의별 걸 다 할 수 있구나. 이런 겁니다, 여러분. 응? 그래서 그게 뭐냐면, 뭐냐면 봤어요. 그래서 문 대통령 퇴임 기념전이 윤, 문다혜 씨 기획으로 열린다고 해서 이게, 이거 검색해봤더니 보도가 많았더라고. 우리가 안 봐서 그렇지. 하, 여러분, 여러분, 이, 이 감성, 이 수채화 감성, 뭐예요? 이거 무슨 감성이죠? 네, 네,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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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전시 작품들 이렇게 있고요. 이게 이제 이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여기서 그랬어요. 이게 어렵, 여러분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시작을 했다고요? 문재인 대통령 이천이십삼 년 캘렌, 캘린더. 그게 어저께 교보 있잖아요. 교보에 판매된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예약 판매, 문재인 탁상 달력 이천이십삼 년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더 휴먼 펀 편집부에서 저자. 그래서 이제 캘린더를 교보문고에서 하는데 더 휴먼 이렇게 돼 있어서 더 휴먼으로 검색해봤더니 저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더 휴먼을 봤어. 출판사 더 휴먼을 봤더니 아까 그러니까 저게 문다혜 씨가 한 그 기획전이 주관이 어디냐면 출판사 더 휴먼이야. 출판사 더 휴먼에서 저 기획전도 하고 캘린더도 발간을 하는 거죠.
그래서 문재인, 어, 어, 그러고 봐서 봤더니 더 휴먼의 대표가, 대표는 뭐 그렇게 있고, 그리고 기획을 누가 했냐면, 기획이 다다 프로젝트라는 데서 기획을 했는데, 거기 대표가 문다혜 씨예요. 그리고 더 휴먼이 문재인과 노무현의 저서의 출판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그, 뭐 어디 얘기하면서 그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그, 그거 뭐 이런 그, 그거 뭐예요? 그거, 그거, 그거. 보이즈, 비엘물 막 이런 거에 문재인이 있었다 막 이렇게 얘기했는데, 근데 이제 또 이제, 이제 북팔이 아니라 또 출판사가 더 휴먼으로 바뀌었더라고. 문재인 노무현 저서 출판사가. 그래서 이게, 아, 이게 세 번이나 이게 옮기지기는 거야? 이렇게 됐어. 그래서 보니까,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문재인 퇴임 후에 그러면 더 휴먼에서 나오는 책들은 어떻게 되냐? 인세를 받을 수 있지. 그러니까 여러분, 거기서 이제 대통령 비서실로 이렇게 기록물은 대통령 기록물로 낸 거 이제 대통령 비서실에서 이제 그, 그걸 받는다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그 인세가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이 윤 비서실로 지급된다 왜 이렇게 돼서 요 얘기를 앞에 했었는데, 이제 더 휴먼에서 내는 거부터는 인세를 본인이 받는 거야. 어? 그리고 이제 그 책들이 이제 더 휴먼인데, 더 휴먼 사람들이 보는데 더 휴먼들의 멤버를 보니까, 아, 이게 여러분 이게 재밌는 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제 보니까 이 백브리핑이야. 백광현 씨가 그 다다 프로젝트 관계자 백광현이라는 실명이 나오거든요. 이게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서 이걸, 이걸 포스터를 보여드릴게요. 포스터를 보, 보여드려서 이제 다 돼. 그게 이제 그 백브리핑의 백광현 씨더라고. 그러니까, 야, 친문들이 이렇게 아직도 그렇구나. 진짜 찐들이네. 퇴임한 대통령을 위해서도 계속 활동을 이렇게 해주는구나. 여기서 문라이즈하고 여기서 여기 다다 프로젝트 그리고 더 휴먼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갤러리가 있었는데, 여기서 보니까 백브리핑의 백광현 씨가 다다 프로젝트의 담당자로 나와. 어, 그런 거구나. 이게 여기서 이제 저는 제가 이해할 수 없는, <laughs> 이해할 수 없지만 뭐 그런 저분들의 그 끈끈한 인연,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또 보니까 그 거기서 이제 김영석 씨 나오는데, 이게 김영석 씨가 이제 그 북팔의 그 김영석 씨 마케터, 저기 이제 친문 거기서 이제 마케터 거기 이제 서프라이즈 거기서 필명 마켓에서 마케터 마케터 했던 분들인데, 어, 결국 김영석, 백광현 전부 다 뉴비씨 멤버들 이렇게 되는데, 아, 저들이 정말 문재인의 찐, 찐 문재인의 사람들이었던 거야. 어. 진짜 그, 그, 그 이, 이해찬하고 멱살 잡고 싸우고 이재명 죽여버리겠어 뭐, 그리고 이해찬하고 멱살 잡고 했던 그 사람들이, 저 사람들이 진짜 문재인하고 찐이었구나, 찐. 퇴임하고 나서도 이런 관계를 유지하는. 자, 민주당 분들이 그 이재명과 이재명과 그 이, 이재명, 이해찬과 문재인이 싸운 거를 문재인이 개입이 안 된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직도 많은데, 아, 그때 이제 김진표 전해철을 내세워서 이해찬하고 그 이재명하고 문재인 쪽이 싸운 거, 그건 문재인의 진심이었다고 봐야지. 이렇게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이런 사람들이 막 공격을 했던 게 가짜라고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이들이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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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일명 문파들이 이런 거였다. 그리고 이들은 이렇게 기획전을 하고 뭐를 해도 여전히 일정 정도의 수요를 보여주는 이 문재인 팬덤의 위력. 아, 여러분 웃기죠? 웃기죠? 여러분들 뭐야 이거 싶겠지만 이게 이게 민주당 팬덤. 있는 그대로 보십시오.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런 현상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뭐 나쁘다 좋다의 판단을 떠나서 여러분 그냥 이런 게 있는 거고 한국 정치가 실제로 이렇게 돌아가고 있다라는 건 그냥 있는 그대로 보시라는 거예요. 슈도로 보지 말라는 얘기죠. 그래야만 하는 거로 그런 인식으로 보면 이런 거 절대로 보이지 않습니다.